네, 첫 예배. 네. 다행히 중요한 건 이 이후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너무 감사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 제가 1시간, 2시간, 3시간, 5시간 설교를 한다. 그 설교 내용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겠어요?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도 다 기억 못하죠? 네. 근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어떤 그런 설교가 있는데 무엇 무엇 하는 5가지, 무엇 무엇 하는 뭐 9가지 방법, 9가지 어떻게 기억해? <laughs> 저도 못하는데 그런 거를 제가 이렇게 할 수가 없겠죠. 물론 어그로를 끌려고 그렇게 제목을 달 수는 있겠지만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복음이 되도록 해야 돼요. 그러면은 쭉 듣고 나서 여러 가지 9가지 뭐 다 듣고 나서 아, 결국에는 복음만 살면 되겠네. 그렇게 하면은 그게 실제가 됩니다. 3가지, 5가지, 9가지 다 기억하면서 할 수 없고 그게 또 다른 율법으로 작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복음으로 결론이 되게 해야 결국 복음만 기억하게 되고 결국 복음으로만 승부를 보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그 복음이 모든 걸 다 해요. 다 합니다. 물론 편법을 쓸 수는 있겠지만 그런 편법은 정말 그야말로 편법입니다. 거기에서만 효과를 나타내요. 담배를 끊는 어떤 여러 가지 인간적인 방법이 있겠죠. 담배만 끊습니다. 인생 자체가 변화되지 않아요. 하지만 복음을 접하면 담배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고난, 뭐 고민거리들 겪어봤는데 물론 성경이 말하는 여러 가지 수많은 그런 영적인 원리들, 삶의 원리들, 또 처세술 많지만 모든 이 성경 구절이 하나로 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바라보라. 바로 여기에 방점이 찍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는 설교, 그렇게 되지 않는 강의들은 결국 또 다른 형태의 자기 나름의 형식과 전통으로 남아서 사람들에게 정죄와 또 죄책을 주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제목입니다. 말씀을 영으로 들어야 산다입니다. 자, 9절부터 11절까지 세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네, 이 말씀은 참 안타까움을 보여줍니다. 참 빛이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췄다는 거야. 우리가 후레쉬 라이트 아시죠? 모르시는 분도 혹시, 네, 후레쉬 라이트 이렇게 각 사람의 눈에 딱 비추면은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눈을 딱 찡그리죠. 그렇죠? 그러면서 눈부셔하죠. 그 정도인데 후레쉬로도 이렇게 하는데 우리 주님은 광채의 옷, 오늘 찬양처럼 광채의 옷 입고, 그렇죠?
빛나는 왕의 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너무 눈이 부실 정도로 해가지고 이 빛을 알아보지 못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세상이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그 빛이 그 세상을 모두 지었잖아요. 창조했잖아요. 근데 자신의 창조한 그 빛을 알아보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이를 낳아놓고도 이산가족으로 이렇게 떨어져 지내게 되면은 오랜만에 만나도 이렇게 알아보지 못하는 것처럼 그 정도로 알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아보지 못하니까 왕이신 예수님께서 자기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이 자기 왕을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이 후레쉬를 이렇게 눈에 비춰도 눈부셔하지 않아요? 죽은 사람, 그렇죠? 시체, 그렇죠? 눈을 찡그리지 않죠. 죽은 사람은, 영혼이 이미 떠난 사람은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의 상태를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누가복음 7장 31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곡을 하여도 울지 않는다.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 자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으로 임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죽은 사람처럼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 자들을 두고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는 것이죠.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지금 반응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께서 지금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광채의 옷을 입고 온 원수는 다 떠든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네. 우리가 아까 위대하신 주 찬양을 불렀잖아요. 그 찬양 여러분들 어떻게 반응하셨는가? 어떤 자세로 임하셨는가? 네, 다음입니다. 12절부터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네, 그럼 무감각한 사람들, 반응이 없는 사람들, 죽은 사람들은 하나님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지금 영접하지 않았다고 위에서 했죠. 그런데 12절부터 영접하는 자, 그렇죠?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 자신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사람들, 그 이름을 믿는 자들, 그 말씀이신 예수, 빛이신 예수, 생명이신 예수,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어떤 권세를 주셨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네, 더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 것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라고 합니다. 이거 정말 참으로 놀라운 선포입니다. 자, 원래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우리 역시 후레쉬로 눈을 비췄을 때 반응할 수 없었던 자들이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 뭐 그게 뭔데 먹는 건가? 이렇게 이제 반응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근데 그저 중동 땅에 어느 이방신 중에 어떤 한 사람으로 여길 수도 있었던 그런 건데, 우리가 이 믿기 힘든 그 설화를, 이야기를 실제로 믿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이라는 너무나 위대한 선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실 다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의 건국설화가 있고, 이제 박혁거세나 주몽의 <laughs> 어떤 그런 설화가 있죠. 고구려 건국설화, 뭐 고조선의 건국설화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자, 어떤 걸 믿는 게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는 더 자연스러운 결과예요? 고조선이나 뭐 신라 백제, 고구려의 설화를 믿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그런데 그거 안 믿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런 건 안 믿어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건국설화는 지금 믿고 있는 거예요. 네. 남의 나라 건국설화는 우리가 완전 무오한 진실이자 진리로 지금 믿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것을 두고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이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으면 불가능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증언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증언하는 이 증인으로 세상에 우리를 보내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다 믿나요? 다 믿지 않아요. 네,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은 믿음은 우리가 보통 어디에서 난다라고 알고 있어요? 그렇죠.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하고 있어요. 이 말씀 때문인데, 근데 이 말씀은 상당히 오해를 받고 있는 말씀이에요. 네. 특히 이 로마서는, 이 로마서의 말씀들은 맥락 안에서 해석을 해야 하는 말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이 17절 말씀인데 16절부터 좀 제가 보겠습니다. 같이 펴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마서 10장 16절부터 21절까지 저희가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면은 16절.
로마서 10장 16절. 사실 1절부터 읽으면 제일 좋긴 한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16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지금 그들이 유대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유대인들이 순종하지 않았다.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말하는데 주여 우리가 전한 이 복음을 누가 믿었냐? 응? 아무도 믿지 않았다. 응? 아무도 안 믿지 않았냐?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나니라. 그러니까 주의 복음을 들으면 믿음이 생기는 이 기본적인 원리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밑에 구절에서 계속 이렇게 설명합니다. 18절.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않다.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다. 분명 복음을 들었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편만하게 다 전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안 들어서 믿음이 안 생긴 게 아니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19절에 계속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우리의 믿음은 당연히 들음에서 나지만 듣는다고 해서 다 믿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이죠. 복음을 듣는 것은 필요 조건이긴 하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충분 조건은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충분 조건은 무엇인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인가? 다른 성경 누가복음 10장 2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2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이 말씀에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 스스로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온 것, 밖으로부터 온 것, 계시로부터 내려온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이 아니면 우리는 믿을래야 믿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이거는 뭐 여러분들 거의 다 외우시는 말씀이겠죠? <laughs> 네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 믿음이 지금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다. 무엇에 의하여 나왔다? 은혜에 의하여 나왔다. 선물이죠. 밖에서부터 왔다. 이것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결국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생명의 복음을 정말 good news, 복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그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이 믿음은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들을 필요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죠? 필요 조건이긴 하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들어야 돼요. 근데 어떻게 들어야 하는가? 고린도전서 2장 13절 14절입니다. 아마 오늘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일 수도 있어요. 같이 한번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3절에서 14절. 13절 먼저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13절 먼저 시작. 우리가 이것을 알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네, 여기서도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14절에서도 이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여기서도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말씀을 영으로 성령으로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 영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 삶에 변화를 주는 말씀이 되려면 이 말씀을 영으로 들어야 된다. 네, 이런 혼으로 어떤 우리 정신으로, 네, 육으로 들으면 안 된다. 내 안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성령께서 나에게 전달되어야 내게 이 어두움의 세력을 이기고 내 육신의 이 죄성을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는 능력이 영으로 들어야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으시는데 영의 말씀을 영으로 들어야 여러분의 영혼이 산다. 지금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들으셔야 여러분의 삶의 변화가 있다는 거예요. 한 시간에 듣든 두 시간에 듣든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저 문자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되려면 영의 말씀으로 들어야 되는데, 네, 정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많이 분별되기 때문이에요. 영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영적으로 임해서 영적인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육신의 이 귀로 듣긴 하지만 이 메시지, 4차원의 말씀이 3차원의 여러분의 육신과 여러분의 삶의 변화를 주려면 영으로 듣지 않으면 통로가 되지 않는다. 아무런 소용이 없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로가 되셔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하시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영으로 듣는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어떻게 해야 영으로 듣는다는 것인가? 사도행전 16장 14절에서는 루디아에 대한 일화가 나옵니다. 네, 전체 다 읽지 않고 제가 한 구절만 읽겠습니다. 14절만 읽겠습니다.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라고 했습니다. 자, 세 가지 단계가 나오죠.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다 라고 했어요. 말씀을 영으로 듣는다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성령님의 주권적인 사역입니다. 최종적으로는 사실 하나님께서 하셔야 우리가 말씀을 영으로 들을 수 있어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니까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되냐. 그게 아니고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지금 여러분이 지금 한 사람 한 사람이 여기 이 자리 가운데 모이게 하신 것도 성령께서 하신 거예요. 네, 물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두 다리로 걸어서 여기 오신 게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하시지 않았으면 여기 못 온다라는 것입니다. 이 밖에 나가서 한번 여기 아무나 붙잡고 한번 물어봐요. 이렇게 우리 예배 참석할지. 안 옵니다. 네, 안 와요. 네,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을 영으로 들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릴 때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여시고 적극적으로 그 마음에 순종할 마음을 부어주시면 그러면 영으로 지금 듣고자 하는 마음을 부어주시는 것이에요. 자, 제가 이 시간만큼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언하는 대언자로 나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물론 말씀에 대언해서 전하기 때문에 사람의 입술로 나오는 말이긴 해요. 하지만 지금 이 예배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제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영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 이 말을 이 최인뜬이라는 사람의 교훈으로 여기고 그렇게 들으시면 딱 그만큼만 역사합니다. 교훈 정도로, 뭐 명언 정도? 그 정도로만 이제 역사하는 거예요. 아마 이 말씀에 제일 순종하기 힘든 사람이 제 아내랑 제 아이들일 거예요. <laughs> 맨날 집에서 제가 막 장난치고 뭐 방귀 끼고 막 그렇죠? 인간 냄새 풀풀 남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라고 하는 게 그게 과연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고 받을 수 있을까 쉽지 않겠죠? 그런데 이 훈련이 되어 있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도 제 아버지가 이렇게 목회하실 때 제 아버지께서 단에서 이렇게 선포하시는 그 말씀, 그러니까 제 아버지께서 물론 준비하시는 말씀이에요. 네, 설교이지만 그 설교를 들을 때만큼은 성령 하나님께서 제 아버지의 입술을 통해서 지금 나에게 하시는 이 로고스와 레마의 말씀으로 제가 받았지, 아버지 설교를 하나하나 그냥 아버지의 교훈 정도로 훈화 말씀 정도로 그렇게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W교회 설교든 아니면 뭐 H교회 설교든 S교회 설교든, 네, 여러분들 그 누구의 설교를 듣든 간에 다 마찬가지예요. 그 목회자의 삶이 심지어 정말 개떡 같아도, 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속한 그 공동체의 그 인사이트를 그 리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리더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네, 그 통로로 교회 목회자, 네, 공동체 리더를 통해서 선포된 말씀으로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네, 일곱 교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성령이 개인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하지 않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정확히 7번 나옵니다. 일곱 교회에 모두 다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합니다. 네, 제가 말씀을 영으로 들어야 인생이 바뀐다라는 이 말씀을 제가 지금 처음 드리는 게 아니에요. 크결과 시리즈에서도 했고, 그리고 7월에 리더십 캠프 참석하신 분들 있어요. 네, 그때도 제가 했습니다. 제가 종종 합니다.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계속해요. 네, 제가 왜 그러면 계속 또 할까요? 저도 제가 훈련 받을 적에, 제가 말씀 훈련하고 할 적에 저희 목사님께서, 간사님께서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계속 반복해서 하거든요. 맨날 레파토리가 똑같아. 왜 맨날 우리 목사님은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실까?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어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 해본 적 좀 있거든요. 제가 근데 말씀을 영으로 듣게 되고 나니까 그때부터 제 생각이 이제 바뀌어지게 됐어요. 말씀을 영으로 듣게 된 뒤로는 목사님께서 똑같은 레파토리로 말씀해서 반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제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 내가 아직 이 부분에 변화가 필요하구나. 아, 내가 아직 이 말씀이 내 것이 안 되었구나. 말씀을 지금 영으로 듣지 못하였구나. 먹어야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먹으면 입에는 달지만 배에서는 쓰게 된다라고 하셨잖아요. 아, 입에는 단데 배에서는 쓰니까 들을 때는 다 동의가 되는데 내 삶에 실체화 시키려고 하니까 그게 엄청난 고통으로 다가와서 내가 지금 토해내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토해내면 우리 하나님께서 포기하실까요? 절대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또 먹입니다. <laughs> 어떻게 해서든 먹여서 우리를 살리려고 하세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말씀을 계속 내뱉고 있구나. 동의는 하면서 정작 나는 적용을 못하고 있구나. 제가 진짜 지금 중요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심지어 악인을 통해서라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네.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 밑에서 큰 사람입니다. 한나가 울면서 기도하는 것조차도 술 취했다라고, 술 취해서 그랬다라고 착각할 정도로 그 정도로 분별력이 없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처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사무엘은 분별을 못했잖아요. 근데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엘리 제사장이 알려줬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영적으로 우둔한 사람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 붙잡고 살아가야 할 그 한마디 말씀을 반드시 이 시간에 주십니다. 네, 이건 제가 설교를 잘 준비하고 못 준비하고와 상관이 없어요. 네, 제가 설교를 <laughs> 개떡같이 준비를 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여러분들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찰떡같이 주님이 아시고 그것을 공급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걸 믿음으로 기대하는 사람에게는 그 말씀이 임해요. 그런데 아이, 뭐가 그래? 그냥 뭐 시간만 때우지 뭐. 아니면 뭐 우물 효과지. 우물 효과 뭔지 아세요? 이렇게 뭐 동쪽으로 가라. 무당이 동쪽으로 가가지고 진짜 동쪽으로 갔더니 귀인을 만났네. 이런 식으로 아 진짜 이 사람 말이 맞구나. 어떻게 동쪽으로 계속 한 바퀴 돌면 지구 한 바퀴 돌면 <laughs> 모든 사람 다 만나면 귀인 만나겠죠. 그러니까 우물 효과라고 하는 거는 그런 무당이든 어떤 사람의 말이든 그걸 듣고 나서 실제로 그러한가 보다라고 적용을 일부러 시키는 거예요. 그 이제 우물 효과라고 하는데 그렇게 우물 효과겠지 뭐 얻어 걸린 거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사람은 그 정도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께서 늘 말씀하셨잖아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반대로 얘기하면 불신앙을 가지면 그 불신앙대로 되는 인생을 사는 겁니다. 정말 우리 인생을 우리 마음먹기에 달렸어요. 우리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첫 시간, 첫 예배잖아요. 여러분들이 개척을 해서 첫 설교를 한다. 그럼 어떤 말씀을 전하시겠어요? 어떤 말씀? 나의 인생에서 가장 기초적이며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신앙의 정수라고도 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말씀. 심지어 오늘 추수감사절이잖아요. 그럼 사실 감사에 대해서 <laughs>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게 맞아요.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예배이기 때문에 네, 좀 타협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말씀, 신앙에 있어서 가장 엑기스, 그걸로 교회의 포문을 여시지 않겠어요? 그렇죠?
우리가 보통 초심이라고 하잖아요. 초심만 잘 지켜도 성공한다라고 하잖아요. 지금 이 설교가 제 초심이에요. 지금 우리 교회의 초심이에요. <laughs> 네, 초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누는 이 말씀이 이 신앙생활의 처음과 끝입니다. 그냥 다예요, 사실은. 선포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내 마음판에 새기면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물론 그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하겠지만 성령이 또 내 안에 역사하면 그 말씀이 정말 살아 숨쉬면서 내 삶을 바꿔가십니다. 내 인생을 바꿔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계시로 그렇게 은혜로 믿음을 받아서 믿음을 갖게 된 그런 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후레쉬를 탁 비춰도 이렇게 반응하지 못하던 그런 죽은 영혼, 그런 생명력을 잃은 상태에서 이제는 깨어나게 된다. 그래서 그렇게 깨어난 상태에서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 나오는 반응이 바로 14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더라. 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의 몸을 받아 우리에게 오셨음을 지금 깨달아 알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고, 네, 그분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본래 어떤 자들이냐? 그의 영광을 볼 수 없었던 자들인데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영광을 볼 수 있게 되는 자들이 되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고, 심지어 그 영광이 그저 한 나라의 그냥 그런 어떤 대통령 딸이의 어떤 그 정도 영광 정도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네, 그렇게 그 은혜가 우리에게 지금 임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을 기대하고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나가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하시면서 말씀이신 예수님을 찬양하시면서 나아가겠습니다.